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박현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집은 부천시에서도 괴안동, 살기 좋기로 유명한 괴안동의 신축 아파트 소개시켜드리러 나왔는데요. 지금 이 영상에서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집 5구 타입의 5억 초반대 형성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새롭게 준공돼서 입주를 하기 직전인 이 집과 입지를 똑같이 공유하고 있는데 가격이 30%나 저렴한 집이 있다 그래서 저희가 특별하게 나왔는데요. 여러분들은 영상을 쭉 보시고 왜 이 집이 30%나 저렴한지, 그게 과연 합리적인 금액인지 직접 판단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내부 현장 보러 바로 가시죠. 네, 먼저 현관부터 보시겠습니다. 길쭉하게 뻗어있는 복도형 현관이에요. 신발장도 5개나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신발이나 잡동사니 수납하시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안쪽에는 3연동 슬라이드 중문이 잘 나와 있습니다. 좌측편에는 주방이 디귿자로 잘 나와 있고, 요 맞은편에는 냉장고 2대, 큰 거 양문형으로 들어갈 수 있는 자리까지 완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주방이 활용도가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상하부장도 모두 꼼꼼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방 수납하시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 요 앞쪽에 아일랜드장 활용하셔가지고 의자, 식탁 의자 놓으시고 식탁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안쪽으로 쭉 들어와 보시면 이 집에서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제가 꼽는 거실을 보고 계십니다. 자, 채광 이렇게 잘 들어오는 거 보이세요? 오늘 날씨가 또 한몫하는 것 같기는 한데, 채광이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는 이 집이 정남향의 집이라는 거를 증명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조명을 한번 꺼보겠습니다. 네, 조명을 껐는데도 큰 차이가 없죠. 촬영하고 있는 시간이 지금 13시 좀 지나가고 있는데 채광이 하루 종일 이렇게 잘 들어옵니다. 이렇게 잘 나와 있는 거실을 지금 보고 계시고, 너비나 이런 것도 잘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소파 두시고 대형 사이즈 TV 두셔도 시청각 거리가 충분히 나올 정도로 굉장히 큰 사이즈로 잘 나와 있습니다. 지금 양옆에 작은 방들이 하나씩 더 나와 있는 3베이형 구조예요. 거실 기준 우측 방 먼저 보시겠습니다. 자, 이쪽 방도 이렇게 채광이 잘 들어와요. 거실이랑 같은 방향이기 때문에 이 작은 방들도 모두 마찬가지로 남향의 방이다 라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뭐 이중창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고요. 무엇보다 안쪽으로 깊게 들어와 있는 구조이고, 이 긴 벽을 활용해서 멋들어진 책장 같은 거 세팅해 두시면은 멋진 서재 공간으로 탈바꿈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렇게 보셨고, 거실 기준으로 또 이쪽 방도 보실게요. 첫 번째 비춰봐드린 방이랑 구조나 크기 동일합니다. 다만 이 발코니 공간이 남아 있는데요. 이쪽 공간 활용하셔서 뭐 남는 공간이 있기 때문에 수전도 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워시타워 설치하셔서 드레스룸 설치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자제분들 방을 여기로 하면은 세탁 공간이다 뭐다 해서 뭐 좀 동선이 조금 꼬일 수 있으니까 자제분들 방은 저 안쪽에 조용한 방으로 하시고, 이쪽 방은 드레스룸 공간, 뭐 짐방 이렇게 활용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남쪽에 있는 배치들을 다 보셨고, 안방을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릴 텐데 가시는 길에 이렇게 메인 화장실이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으로 쭉 보시면은 해바라기 수전까지 완비되어 있는 넓직한 메인 화장실이고요. 가족 구성원수 많으셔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겠습니다. 네, 이쪽이 안방인데요. 와, 발코니 잠시 후에 소개시켜 드릴 텐데 여러분들 맞습니다. 이쪽은 확장이 되어 있지 않은 안방이에요. 그런데도 내부가 이렇게 넓습니다. 큰 사이즈, 킹 사이즈 침대 충분히 들어가고 붙박이장까지도 어느 정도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 크기로 잘 나와 있습니다. 활용도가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자, 이쪽은 제가 발코니 공간으로 나와 있는데 보일러가 조금 이제 먹어 들어가는 부분이 있는데 남는 공간이 이렇게나 많고요. 지금 이쪽 끝쪽 공간까지 활용하면은 거의 통베란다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잘 나와 있습니다. 뭐 세탁기, 워시타워 충분히 설치 가능하시고, 뭐 캠핑 하시거나 이런 분들 집 많으실 텐데 특히 큰 사이즈 짐 같은 거 수납하시기에는 정말 활용도가 높은 공간이 될 것 같네요. 네, 방 3개, 화장실 2개의 구조인 집에서 마지막 공간이죠. 안방 화장실을 보시고 거실 쪽으로 또 나가볼게요. 집기들이나 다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샤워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부부가 활용하시기에는 군더더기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괴안동에 위치한 아파트 매물 내부 소개를 끝냈는데요. 이 정도 채광에 뭐 괴안동, 서울이랑 가까이 위치했으니까 집가 높은 거 아실 테고요. 가격을 아마 조금 높게 보시는 분들 계실 텐데 이번 집 저희가 3억 원대로 유일하게 떼왔습니다. 부천에서 3억 원대 이렇게 크기 잘 나와 있는 아파트 거의 없는 거 아시죠? 아마 직접 나와서 보시면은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마 바로 아시게 될 겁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 주시고요. 단 한 세대 남아있는 만큼 주저하지 마시고 빠르게 소화기 드시기 바랍니다. 내부 영상 소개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